어,
안 되는 가지? 안 되는 가지? 오늘은 복돌이와 사이 훈련 한번 해볼 거예요. 준비물은 복돌이가 좋아하는 간식, 그리고 복돌이. <laughs>
정말 간단한 준비물이군요.
자, 그리고 처음에 사이 훈련을 할 때, 사이 훈련은 강아지가 이렇게 다리 사이로 이렇게 지나가는 훈련입니다. 인터넷에 보면 많이 있는데 복돌이는 그냥 다리 사이를 지나가는 걸 좋아해요. 그래서 이걸 잘 활용하면 사이 훈련을 금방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일단 사이 훈련을 하기 위해서 냄새 맡게 하고, 잘 보이나요?
네.
냄새 맡게 하고, 그 다음에 이거를 다리 뒤쪽으로 이렇게 해서 이리 와 복돌이, 옳지, 이런 식으로 해서 간식을 줍니다. 처음에. 자, 또 한 번 더. 자, 옳지, 이런 식으로. 자, 한 번 더. 옳지. 완전 나왔을 때. 자, 두 번째. 자, 두 번째는 이제 간식 없이 그냥 간식을 있는 것처럼 해서 주면 되거든요. 자, 간식 없지. 자, 옳지. 칭찬. <laughs> 칭찬으로 대신. 자, 다시. 옳지. 그 다음에 빨리 간식을 줘야 돼. 이상스럽네. 네. 이제 이름 붙여주기. 똑같은 방법이죠. 인사할 때와 똑같이 이름을 붙여주면 됩니다. 자, 여기.
<laughs> 왜 이렇게 다리를 흔들어?
자, 사이. 옳지. 옳지요. 자, 복돌이 사이. 옳지. 자, 복돌이 사이. 옳지. 복돌이 사이. 옳지. 이렇게 손을 내려주면 간식이 있다고 생각해서 이렇게 들어오죠. 근데 없어. 그러면 빨리 간식을 주면 됩니다. 자, 이거를 처음에는 간식을 주는 횟수를 한 번 다리를 왔다 갔다 했을 때 바로 주고, 그걸 잘하면 두 번 왔다 갔을 때 간식을 주고, 그 다음에 또 잘하면 세 번 왔다 갔다 했을 때 간식을 주고, 이렇게 횟수를 계속 점차 늘려주면 사이 훈련이 됩니다. 사이는 강아지와 주인과 그 다음에 보호자와의 교감을 높이는데 많은 도움이 된다고 하니까 여러분도 한번 꼭 시도해 보기를 권해드립니다.
응.
복돌 사이. 옳지 사이. 옳지 사이. 옳지 사이. 옳지 사이. 옳지 사이, 옳지 사이, 옳지 사이, 옳지. 이번에는 그냥 말 없이 그냥 한번 해볼게요. 명령어 없이 한번 해볼게요. 먹겠다는 일념 안 하고.
어,
안 해주는 거지? 안 해주는 거지? 안 해주는 거지?